내가 잡아놨었던 문서 이런 게 급시 상승하거나 어쩌면서 어때요? 금전으로 버실 수 있는 해운년에 속해요.
선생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아, 오늘 굉장히 귀엽게 입으셨네요.
아, 한번 한껏 꾸며봤어요. <laughs> 그럼.
<laughs> 그죠? 굉장히 부끄러워하시는 것 같은데.
응. 현타 와요.
구독자, 구독자분들이랑 시청자분들이 귀여워해 주시니까.
응. 그럴까요? <laughs> 네.
<laughs> 귀여워해 주시죠. 자, 어, 이번에는 전 시간과 동일하게 뱀띠분들, 금전이 타고난 뱀띠분들, 몇 월생 분들이 있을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네. 응. 아이고, 너무 중요하죠.
그렇죠.
어, 우리 뱀띠 여러분들, 제가 참 응원하는 띠 중에 하나인데, 자, 첫째, 같은 뱀달인 사월달, 그리고 어, 십이월달, 어, 그리고 마찬가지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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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어, 지금 뱀띠 하잖아요.
네.
어, 팔월생들. 어, 요렇게 세 달을 태어나신 분은, 이렇게 세 달에 태어나신 분은 금전도 따라야 되고, 가장 큰 거, 금전이 따라오는데 이 금전이 그냥 내 눈에 보이는 금전이 될 수도 있고, 혹은 내가 투자해놨었던 거, 내가 잡아놨었던 문서, 이런 게 급시 상승하거나 어쩌면서 어때요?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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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금전으로 버실 수 있는 해운년에 속해요.
음.
너무 축하드려요. 어, 고생 끝에 낙이 온다고 진짜 이제 낙 옵니다.
오. 네. 어, 좋, 좋습니다.
어.
그러면 또 설명해 주셔야죠.
응.
조, 조심해야. 금전이 안 좋은.
아, 안 좋은 분들, 아이고 뛰어넘을 뻔했다.
네.
시월생, 칠월생, 이월생.
네. 네. 이월생.
예, 금전이 딸리거나, 어, 아니면 어, 내가 막아가야 되는 게 많은데 왜 이렇게 시원하게 터쳐지지가 않을까 해야 되는 해운년에 속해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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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래서 이 생일달에 포함이 되었다면 어, 금전적인 관리 철저히 하시고, 아니면 무당 선생님한테 한번 찾아가셔서 한번 문의를 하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 중이 될 수가 있습니다.
네. 음. 네. 네. 오케이, 좋습니다.
음.
자, 선생님, 뱀띠분들 조금 금전 관리를 어떻게 해야 될까요?
네.
이 뱀띠의 특성상.
우리 뱀띠의 특성상 돈이 들어왔다 하면 잘 나가진 않아요.
네.
그러니까 한마디로 씀씀이 시원시원하게 그냥 막 하시는 분들은 우리 뱀띠 여러분 중에 몇 분 안 돼요.
네.
솔직하게, 솔직한 말로.
음. 네.
응. 그래서 뱀띠는 들어왔다 하면 차곡차곡 차곡 모으는 성향이 있으신데, 그렇게 모으시면 꾸준히 되실 것 같고요.
네. 네.
한마디로 휘둘려가지고 확 잡지만 않는다면 평범하고 무탈하고 생일달에 있어서 이렇게 알려드린 세 달은 금전이 그래도 잘 넘어가지고 좋은 일 있는 해운년이요.
네. 네.
그 뱀띠가 원래 어, 짠순이 짠돌이도 많어. 내 취향은 아니지.
좋습니다. 동자님께서 별로 안 좋아하시는 것 같습니다. 뱀띠분들. 물론 금전적인 관련해서.
네. 금전적인 부분에서요.
그렇죠. 좋습니다.
네.
자, 어쨌든 뱀띠분들 영상 좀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좀 조심해야 되는 점 또는 좋은 점 많이 알려드렸으니까 알아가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.
네. 네. 음.
오늘도 솔직하고 좋은 정보 감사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